예, 오늘 만날 분 이재명 성남시장입니다. 민주당 대선 경선 후에 첫 방송 출연이어서요. 청취자 문자가 벌써 쏟아지네요. <laughs> 예. 마침 다음 주에 다보스 포럼 초청을 받아서 출국을 하기도 하시고요. 또 성남시가 무상교복 정책도 내놨고요. 뭐 이래저래 궁금한 게 많습니다. 여러분 질문 보내주세요. 제가 받으면서 대신 질문하면서 진행하도록 하죠. 이재명 성남시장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시장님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이죠? 반갑습니다.
야, 대선 때는 정말 자주 출연하셨었는데 그동안 <laughs> 어떻게 지내셨어요?
<laughs> 그러게요. 아, 뭐 조용히 지켜보고 있고요. 또 저도 좀 되돌아보고, 또 성남시장이니까 또 시장으로 할 일도 많아서 그냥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되돌아보셨어요?
<laughs> 그러면 되돌아보게 되죠.
<laughs>
되돌아보지 않으면 사람이겠습니까?
이제는 좀 여유를 가지고 이렇게 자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 시점이 됐습니다.
네, 네, 네.
돌아보면 그 대선 기간 어떻습니까?
뭐 일단 너무 정신없었고, 뭐 총체적으로 보면 역시 부족했다. 그야말로 총체적 부족. 예를 들면 준비도 부족했고, 역량도 부족했고, 충분히 채우지도 못했고, 정말 많이 더 준비해야 되겠다는 생각하죠.
아, 내가 부족했구나.
뭐 수양도 많이 부족했던 것 같고요. <laughs>
수양도 부족했다 생각이, <laughs> 수양도 부족했다. 아니, 근데 이제 이런 걸 치르고 나면은 크든 작든 상처라는 게 남잖아요.
네네.
그런 상처는 안 받으셨어요?
근데 그 대개는 그 상처라고 하는 게, 또 성장의 계기가 되죠.
예.
그 상처 없이 성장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예, 예.
상처가 뭐, 예를 들면, 저 자신으로부터 생겨난 것들이 거의 대부분이고, 또 경쟁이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상호도 또 예를 들면 공방이라고 하는 게 있으니까, 뭐 저도 상처 입기도 하지만 뭐 저 때문에 상처 입은 분들도 있으니까, 그거는 오히려 뭐 제가 되돌아봐야 될 부분이죠.
예, 예. 아하. 유행가 가사 같지만 아픈 만큼 성숙해지셨습니까?
아, 그거 진짜 맞습니다. 저도 이제 <laughs> 이번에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일을 한번 치러본 건데요.
그래요. 예, 예.
그 이전에도 그랬지만 크게 도움이 됐습니다.
크게 성숙했다 이런 말씀.
네. 네. <laughs>
아니, 이 질문 제가 보내주십시오 했더니 벌써 질문 들어오는데 청취자 2427님이 그 대선 기간을 자평해보자면 그럼 몇 점 정도 스스로에게 주시겠습니까?
네. 네. 아, 뭐 과락 수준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 아, 낙제 수준은 <laughs> 아니었던 것 같고.
<laughs> 너무 낮게 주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냥 겨우 낙제를 면한 수준이었던 것 같습니다.
겨우 낙제를 면한 수준이.
아, 네, 네.
아, 굉장히 짜게 스스로를 그러면서 나는 부족했다, 성숙해야 된다.
네. 후회되는 게 사실 많아요.
많으세요. 아, 제일 후회되는 건 뭡니까?
네.
제가 전쟁과 경쟁을 구분하자라고 제가 수없이 말했고, 우리는 하나의 팀이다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어느 순간에 보니까 약간 전쟁 쪽으로 기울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불필요하게, 과도하게 공격한다든지 뭐 그런 것들이 좀 지나고 나니까 아무 쓸데없이 그랬다는 생각도 들고, 그 때문에 눈살 찌푸린 분도 좀 계셨던 것 같아서요.
아하. 예, 예.
그게 제가 이제 워낙 평생 그야말로 뭐 시민단체로 어떤 뭐 일종의 공격수로 살아와서 좀 저는 많이 자중한다고 했는데, 나름 자중했는데 다른 쪽에서 느끼기에는 너무 너무 지나치다 이런 것들이 꽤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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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순간 전쟁과 경쟁을 내가 구분 못한 것, 요게 제일 아프다.
네, 약간 경계를 넘어갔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여전히 사이다는 톡 쏘는 사이다 하신 거예요? 아니면 이제는 좀 약간 김을 빼야겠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거야 국민들이 듣고 싶은 이야기, 또 정치인으로서 해야 될 얘기 감추지 않고 가감하지 않고 해야 된다는 측면에서는 계속 뭐 똑같이 가야죠.
예, 예.
가야 되는데 이게 너무 지나치면 안 된다는 생각이 좀 많아졌습니다.
예.
특히 내부에서.
그렇게.
네, 네.
내부에서, 한 팀 안에서 전쟁과 경쟁을 구분하자.
네, 그렇습니다.
아우,
네, 제가 정치평론가가 아니잖아요. 저는 하나의 팀원인데.
그렇죠.
네.
예, 예. 아, 이재명 성남시장. 성숙해진 모습, 더 성숙해진 <laughs> 모습으로 돌아온 성남시장.
<laughs> 그런가요?
근데 시장님, 선거 끝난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선거 얘기를 해서 좀 죄송합니다만, 요즘 제일 많이 받으시는 질문이 내년 지방선거 어디 출마하시느냐, 그거 맞죠?
네, 네, 네. 뭐, 어디로 입각할 거냐, 뭐, 지방선거 나가냐, 뭐, 또 보궐선거 나가냐, 뭐 많습니다.
예. 어떻게 마음 정하셨어요?
제가 이때까지는 제가 사실 마음대로 정하고 살아왔는데, 이게 개울에서는 노를 저어서 어디로 가야 되지만, 이게 강물로 나오니까요.
예. 아하. 예.
노 젓다가는 배 뒤집어질 것 같아요.
아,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그 옛날 그 얘기 있지 않습니까? 정치는 배고, 뭐 민심은 강물이다, 강이다 이랬는데, 그야말로 이제 국민적 대의 또는 흐름, 이런 걸 좀 중시해야 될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보다 해야 될 일을 하는 게 더 중요한데, 해야 될 일은 역시 제가 정하는 게 아니라 세상이 정하는 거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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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노를 저어서 저 방향으로 가야지 한다고 아무리 저어도 그게 그렇게 가는 게 아니다. 강물의 흐름, 민심의 흐름에 몸을 맡기겠다 이 말씀.
네. 네.
그럼 지금 서울시장이냐 경기지사냐 사실 현실적으로 두 가지 가능성이 나오는데 지금 민심은 뭐 지금까지입니다만 어느 쪽이라고 보세요?
네. 네, 네. 그걸 잘 모르겠어요. 예를 들면 저도 이제 우연의 일치였는데, 제가 이제 기자간담회를 한 번도 안 했으니까, 그래서 궁금해하시는 분도 많고, 뭐 언론도 그렇고 정치도 그렇고, 그래서 한번 대화를 해야 되겠다고 했는데 하필이면 그날 이제 뭐 서울시장 뭐 잠재적 후보들 여론조사 결과가 또 나오고 또 다 질문이 딴 얘기 좀 하고 싶었는데 막 예를 들면 제 자랑도 좀 하고 뭐 다보스 포럼 얘기도 좀 하고 이러려고 했는데 지금 우리 김 원장님도 그러시는 것처럼 다 정치 뭐 할래?
예, 예. 예. 맞아요. <laughs> 그 질문만 나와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물어보니까 저도 이제 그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건 아닌데 저도 잘 모르겠고 또 마침 서울시장 선거 여론조사도 보면 저는 그렇게 좀 많이 나올 줄 몰랐거든요.
예. 예, 예.
왜냐하면 경기도 사람이 왜 서울을 가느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서 저도 뭐 그런 대의에 어긋나지 않을까?
예.
뭐 국민들이 그런 걸 원할까? 뭐 반감 있지 않을까 했는데 또 아니기도 하고 해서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솔직히 모르시겠. 그 여론조사에서 2등 하셨던가요?
네.
3등 하셨던가요?
박 시장님이 계시면 뭐 2등, 박 시장이 안 계시면은 야당 후보는 압도적, 여당 후보는 압도적 1위, 뭐 이러니까.
2등. 그렇죠. 1등. 그래서 서울시장 쪽으로 가닥을 잡으신 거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네네. 어느 언론은 경기지사로 결정한 것 같다 이랬었던데요.
<laughs> 아직은 나도 몰라 이겁니까?
<laughs> 진짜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기회주의적으로 뭘 이렇게 눈치를 보는 게 아니고 문재인 정부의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대한민국 민주주의 역사에서 보면 매우 엄중한 과제인데 예를 들면 4기 민주정부가 저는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보고 그걸 통해서 합리적 경쟁이 가능한 사회, 정치에서도 진정한 의미의 정치 세력 간 국민을 위한 경쟁이 가능한 곳으로 지금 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반드시 성공해야 되고요.
예. 예. 예, 예. 아하.
그러려면 제가 거기서 그 성공을 위해서 뭘 하는 게 가장 유용한 역할이냐를 고민해야 되기 때문에 예를 들면 경기도 같은 경우는 매우 또 탈환해야 되는 중요한 또 지점이지 않습니까? 또 서울시 같은 경우는 박 시장님의 성과를 계속 이어가야 되고 또 대한민국의 중심 중의 중심이고 하니까 또 예를 들면 뭐 경기도나 가까운 곳은 보궐선거도 없어서 뭐 그 얘기는 잘 안 나오긴 하지만 여전히 또 그런 얘기들도 있고 해서 가장 유용한 요구되는 역할 필요한 거를 제 이익이 아니라 국민들의 삶이라는 측면에서 좀 판단해보자 그러고 있습니다.
이제 민주당으로 봤을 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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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선. 아, 그럼 지금 서울시장 쪽이다, 경기지사 쪽이다, 뭐 맘 잡으셨다, 이거는 다 지금까지 오보군요.
네, 뭐 저는 정말로 그렇게 어느 쪽으로 결정을 못했으니까요.
아, 오보군요. 가능성은 그럼 경기도지사도 열려있고 서울시장도 열려있고 어딘가에서 국회의원 보궐선거하면 그쪽도 열어놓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보궐선거는 별로 그 가능성이 없고요. 제가 보기에는 네, 뭐 살아온 방식, 그러니까 저는 이제 밭갈기를 좋아하는 <laughs> 체질인데 뭔가 직접 성과를 좀 내고요.
아, 그건 아닙니까? 예, 예. 아,
좀 그런 측면에서 보면 지방행정 또 뭐 행정이라고 게 가장 직접적이고 중요하니까 그 연장선상으로 가는 것이 좋다는 생각은 하죠.
예. 알겠습니다. 이것에 대한 답은 아직 모르겠다 쪽이시라면 청취자 강주희 님이 주신 이것에 대해선 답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laughs> 네, 가능하면 다 버려야죠.
어떤 질문이냐면 <laughs> 다음 대선 때도 이 시장님 뵙는 건가요? 이 질문 강주희 님이 주셨습니다.
저야 뭐 하고 싶겠지만 그거야 국민들이 정말로 그때 가서도 저 친구도 꽤 유용한 도구 중에 하나다라고 판단하면 올려주실 것이고 아니다 싶으면 내릴 것인데 그건 제가 결정할 일은 정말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역시 하지만 올려주신다면 거부하지 않고 도전하겠습니다.
좀 더 큰 도구를 찾아서 뭐 좀 더 많은 역할, 많은 기여를 하고 싶은 거는 뭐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당연한 일이다.
네.
예, 물론 여러분 올려주신다는 전제하에 그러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도전하겠습니다. 강주희님 답변 되셨죠? 한 분이 이런 질문 주셨어요. 아까 박원순 시장 삼선 도전 얘기 하셨는데 만약 박원순 시장이 삼선 도전 서울시장에 하겠다라고 할 경우에는 그럼 양보하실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건가요?
네. <laughs> 그 뭐 양보라고 할 수는 없을 것이고요.
어허.
저는 우리 여권 내에 소위 유용한 자원이라고 하는 게 무한대로 있는 건 아니고 해서 서로 중복되거나 서로 손상 입히거나 이러지 말아야 된다는 입장이거든요.
예. 예.
사실 박 시장님 뭐 서울시정 잘하고 계시고 뭐 삼선, 제 입장에서는 굳이 삼선 하신다고 하면 거기서 뭐 당신 하지 마세요.
아. 예. 예.
제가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서 소위 이제 우리 같은 팀원끼리 또는 같은 성향의 식구들끼리 그럴 필요가 없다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군요.
예를 들면 시민단체도 같이 했고 소위 인권 변호 활동도 같이 했고 살아온 과정이 다 같은데 굳이 뭐 그렇게 밀어내려는 시도까지 할 필요가 있겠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예. 예, 예. 아. 그거는 마음을 정하셨군요. 그러면 박원순 시장이 서울시장 나간다면 그때는 경기지사 쪽으로 자연스럽게 조정을 하겠다 스스로 이런 말씀.
네네. <laughs> 조정이 아니고 그 이제 선택지에서 많이 없어지겠죠.
예. 선택 제거가 서울시장은
네. 근데 자꾸 이게 잘못해서 뭐 기회를 노리거나 자꾸 좌고우면하고 뭐 그러는 걸로 자꾸 보이는 게 참 제가 참 말하기 좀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정치인들이 말을 안 하나 봐요.
그러실 것 같아요. <laughs> 이재명 시장님은 그나마 또 거침없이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매력이라.
말을 하면 이렇게 되니까 저는 이제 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죠. 왜냐하면 그게 국민의 도구인데 그 도구나 대리인들이 자기 이익 때문에 말 안 하고 국민들이 좀 그야말로 좀 판단이 어렵게 만들면 안 된다.
맞아요. 예.
최대한 정보 제공하고 국민들에게 맡겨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얘기를 했는데 그게 잘못하니까 눈치 보고 이러는 걸로 자꾸 오해가 되더군요.
그렇죠. 예. <laughs> 청취자 1202님이요. 솔직하고 담백한 말씀 좋습니다.
네.
여전히 희망의 아이콘이십니다. 이런 응원 문자 들어오니까 일단 힘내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이재명 성남시장 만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취임한 지 이제 한 달 됐습니다. 이 얘기를 좀 해보죠.
네네. 네.
잘하고 계십니까?
제가 보기엔 아주 아주 잘하고 계시고요. 지금 뭐 잘하냐 못하냐 평가하는 거는 선수가 경기를 하고 나면 경기의 과정이나 경기의 결과를 보고 평가해야지.
예.
지금 아직 그 경기 시작도 안 해가지고 몸 풀고 있는데 이제 선수 지명 받아서 몸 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몸 풀고 있는 거 보고 야 저거 저 못하네 잘하네 이러면 그 경기가 잘 될 리가 없잖아요.
아직은 평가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고 몸 푸는 격려할 때다.
예, 격려할 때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근데 예.
예, 경기 잘할 수 있게 격려할 때죠.
몸 풀고 있는 그 짧은 와중에도 사실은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네.
여러 가지 일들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그중에서 그럼 제일 잘한 일 하나를 그래도 꼽자면 어떤 거?
저는 뭐 국정교과서 폐지라든지 또는 뭐 성과 상여제 폐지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않습니까? 말로 하면 되는데 정부 정책이니까요.
예.
그런 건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또는 낮은 자세로 국민을 섬기는 걸 확실하게 보여준다든지 권위를 내려놓는다든지 권위주의적이지 않게 행동한다든지 하는 건 정말 잘하는 거고요.
예. 예, 예. 아하.
그러나 사실 그런 건 쉽게 할 수 있는 거니까. 다만 제가 보기에 진짜 잘한 거는 원전 제로 정책으로 가기로 결정하는 겁니다. 이런 건 실천이거든요.
탈원전. 그렇군요.
이건 말로 되는 게 아니고 이때까지 다른 정부들도 하려고 했고 국민들도 많이 요구했지만 소위 원전 마피아라든지 기득권 세력들의 저항 때문에 못했는데 그 결정을 하는 거 보고 아 진짜구나.
예. 예. 예, 예.
진짜 많은 걸 할 수 있겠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원전 보면서, 원전 정책 보면서 그 생각.
네, 그건 쉽지 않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하나 있는데요.
예. 어떤 건가요?
자꾸 이게 뭐 지지율 얘기 자꾸 묻고 하니까 지지율을 고공으로 유지하려고 하는 욕망이 생기지 않습니까? 저는 지지율은 50%를 살짝 넘는 정도를 아주 오랫동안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니, 지지율 50% 살짝 넘는 거면 그렇게 높은 거 아닌데?
아닙니다. 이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사실은. 임기 초기에는 기대가 높으니까요. 또 기대에 부응하려고 노력하고 시작하자마자 엉망인 사람은 좀 특수한 예죠.
예. 어허.
시작하는 다 높고요.
높죠.
기대가 있으니까. 그건 기대일 뿐이니까.
80, 90까지 갔던 대통령도 있죠.
그렇습니다.
초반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국민들은 내 삶이 어떻게 바뀌었느냐를 보고 실제로 판단하기 시작하는데 말로 안 넘어가는 거죠.
예.
삶이 어떻게 바뀌었냐.
그렇죠.
그러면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이 말을 많이 해놓을수록 실망이 커지죠.
아.
실천을 해야 됩니다. 근데 실천을 꾸준히 해서 아 진짜 내 삶이 바뀌는구나.
예.
아, 이 점에서 바뀌었구나. 나한테 기회가 늘어났구나.
예.
희망이 좀 더 생기겠네. 라고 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유지하려면 그야말로 반대를 좀 감수해야 되거든요.
반대를 감수한다고요?
네네.
반대 세력의 반발도 감수해가면서 갈 수 있는 실천력.
그거를 반대가 없게 하려고 하면 실제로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
예. 지지율 지키라고 이것도 이쪽 눈치도 보고 저쪽 눈치도 보고 이러시지 말아라는 말씀.
눈치 보고. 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50% 살짝 넘는 정도를 유지하면서 실천해가라는 말씀.
그렇습니다. 국민의 뜻과 대의, 이걸 가지고 뭐 일부 반발이 당연히 있죠. 사회에 어떻게 반발 없는 세상은 천국이거든요.
예, 예. 아이, 물론 그렇죠.
네, 그래서 너무 고공지지율을 유지하려고 막 노력하는 것보다는 그냥 대의에 맞고 국민이 요구하고 해야 될 일을 그냥 뚜벅뚜벅뚜벅 해나가는 것이 저는 훨씬 낫지 않을까 싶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이게 문정부의 그걸 고집하시지 말아라.
지지율 70% 유지하겠다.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거 그 마음은 좀 내려놓으셔라.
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부담 갖지 말아라.
네네.
이런 말씀. 그나저나 성남시에서는 지금 고등학교까지 무상교복 사업 추진 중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근데 의회에서는 아니 있는 집 애들까지 뭐 교복을 무상으로 줄 필요 있느냐?
<laughs>
이것도 포퓰리즘 아니냐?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있는 집에서는요, 세금을 더 많이 냅니다. 압도적으로 세금을 더 많이 내죠. 이미 세금을 내는 과정에서 차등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출 과정에 반드시 또 차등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은 도구마고요.
예.
또 한 가지는 이 28만 원, 30만 원 지원하는데 한 집에 학생 한 명당 그거를 잘 사냐 못 사냐 조사를 하면 상처가 될 뿐만 아니라 몇 명이나 골라낼 수 있겠습니까?
예. 아.
그리고 골라내서 얻는 경제적 이익, 예를 들어 10명 골라봐야 300만 원이고요.
예. 예, 예.
100명 골라내도 3천만 원인데 한 명 인력을 써도 3천만 원이 더 듭니다.
예.
그 골라내는 인력.
예.
불필요한 낭비죠.
급식대와 비슷한 거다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뭐 골라내봐요. 몇 명이나 골라내서 얼마나 아끼겠습니까?
그렇군요. 그런 말씀.
그 나머지 실제로 대상자 대부분은 상처 입죠. 근데 그런 거 하지 말자고 하는 게 정부고 재정 정책이죠.
아. 그러면은 무상급식, 무상교복 또 생각하고 계시는 거 있으세요?
저는 이번에 하고 싶었던 것이 이제 고등학교 무상교육이었죠. 중학교까지는 이제 의무교육이라니까 무상으로 하고 있지만 고등학교는 의무교육이 아니라는 이유로 공납금이라는 걸 내지 않습니까?
예. 내죠.
그게 부담이 엄청나게 커요. 요즘 고등학교 교육은 국민적 상식으로는 의무인데 세금 내는 국민들 입장에서 전 국가 단위로 보면 2조 5천억 미만이면 되는데 세금.
알겠습니다. 무상 고교 교육도 시도를 해보겠다.
사실 2조 5천억 얼마 안 되잖아요. 근데 성남시 단위에서는 그렇게까지 할 수는 없으니 이제 교복이라도 해주자. 뭐 해봐야 30만 원이고 연간 30억 정도 드는 건데 마음이거든요.
그렇군요.
돈이 없으면 못하는 건 아닙니다, 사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청취자 질문 주십시오 했더니 이 질문도 많이 들어오는데요. 이게 아마 시간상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여소야대에서 국회가 꽉 막혀 있는 상황. 아까 문재인 정부에 드리는 조언 하셨다면 이번에는 야당에 대해서 한 말씀 조언해 주실 수 있습니까?
네. 네.
이 질문.
업보라고 하는 걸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업보요?
네. 이게 이미 야권, 그중에서도 자유한국당이 처한 입장이나 위치는 본인들이 한 것에 따른 업보고요.
오.
업보를 치르는 중입니다.
아, <laughs> 업보를 치르는 중.
네, 그렇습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 아, 지금까지 잘못했.
이때까지 잘못했잖아요. 잘하면 잘한 대로, 잘못하면 잘못한 대로 다 자기가 돌려받는다. 근데 잘못했거든요. 반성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또 잘해야 다음에 기회가 생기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보기에는 잘하는 게 아니라 훼방 놓는 일을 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보시기엔 그렇게 보이세요.
네. 국가에게 어떤 게 도움이 될까, 국민에게 어떤 게 도움이 될까를 고민해서 더 잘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 더 잘하는 게 이거 하자라는 요소를 찾기가 어려워요. 물론 반대가 이제 야당의 주된 역할이긴 하지만 좀 적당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회는 주고, 예를 들면 선수 지명받아가지고 경기 나가려고 막 이제 몸 풀고 있는데, 야, 몸 푸는 자세가 그게 뭐냐?
예.
왜 그 글러브를 그렇게 끼냐? 글러브 색깔이 그게 뭐냐? 이러면 안 되거든요.
그렇게 하지 말아라.
네, 좀 기회도 좀 주고 본인들도 그래야 기회가 생깁니다.
그런 말씀. 알겠습니다. 예, 업보라고 <laughs> 말씀을 하셨어요.
<laughs> 네.
자,
아니, 업도 쌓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도 이미 업보를 겪고 있지만 앞으로도 업을 쌓지 않아야 과보를 받지 않는다.
예.
<laughs>
아, 오랜만에 출연하셔서 제가 질문을 막 쏟아냈는데요.
네.
이젠 자주 나오실 거죠?
네, 자주 불러주십시오.
여기까지 오늘 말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재명 성남시장이었습니다. 예, 오늘 만날 분 이재명 성남시장입니다. 민주당 대선 경선 후에 첫 방송 출연이어서요. 청취자 문자가 벌써 쏟아지네요. <laughs> 예. 마침 다음 주에 다보스 포럼 초청을 받아서 출국을 하기도 하시고요. 또 성남시가 무상교복 정책도 내놨고요. 뭐 이래저래 궁금한 게 많습니다. 여러분 질문 보내주세요. 제가 받으면서 대신 질문하면서 진행하도록 하죠. 이재명 성남시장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시장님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이죠? 반갑습니다.
야, 대선 때는 정말 자주 출연하셨었는데 그동안 <laughs> 어떻게 지내셨어요?
<laughs> 그러게요. 아, 뭐 조용히 지켜보고 있고요. 또 뭐 저도 좀 되돌아보고 또 성남시장이니까 또 시장으로 할 일도 많아서 그냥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되돌아보셨어요?
<laughs> 그러면 되돌아보게 되죠.
<laughs>
되돌아보지 않으면 사람이겠습니까?
이제는 좀 여유를 가지고 이렇게 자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 시점이 됐습니다.
네, 네, 네.
돌아보면 그 대선 기간 어떻습니까?
뭐 일단 너무 정신없었고 총체적으로 보면 역시 부족했다. 그야말로 총체적 너무 지나치다. 이런 것들이 꽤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느 순간 전쟁과 경쟁을 내가 구분 못한 것, 요게 제일 아프다.
네, 약간 경계를 넘어갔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여전히 사이다는 톡 쏘는 사이다 하신 거예요? 아니면 이젠 좀 약간 김을 빼야겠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거야 국민들이 듣고 싶은 이야기, 또 정치인으로서 해야 될 얘기 감추지 않고 가감하지 않고 해야 된다는 측면에서는 계속 똑같이 가야죠.
예, 예.
가야 되는데 이게 너무 지나치면 안 된다는 생각이 좀 많아졌습니다.
예. 그렇게 내부에서 한 팀 안에서 전쟁과 경쟁을 구분하자.
특히 내부에서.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아우,
네, 제가 정치평론가가 아니잖아요. 저는 하나의 팀원인데.
그렇죠. 예, 예. 아, 이재명 성남시장. 성숙해진 모습, 더 성숙해진 <laughs> 모습으로 돌아온 성남시장.
<laughs> 그런가요?
근데 시장님, 선거 끝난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선거 얘기를 해서 좀 죄송합니다만, 요즘 제일 많이 받으시는 질문이 내년 지방선거 어디 출마하시느냐, 그거 맞죠?
네, 네, 네. 어디로 입각할 거냐, 지방선거 나가냐, 또 보궐선거 나가냐, 많습니다.
예. 어떻게 마음 정하셨어요?
제가 이때까지는 제가 사실 마음대로 정하고 살아왔는데, 이게 개울에서는 노를 저어 부족, 예를 들면 준비도 부족했고, 역량도 부족했고, 충분히 채우지도 못했고, 정말 많이 더 준비해야 되겠다는 생각하죠.
예. 어허. 아, 내가 부족했구나.
수양도 많이 부족했던 것 같고요. <laughs>
수양도 부족했다 생각이, <laughs> 수양도 부족했다. 아니, 근데 이제 이런 걸 치르고 나면은 크든 작든 상처라는 게 남잖아요.
네네.
그런 상처는 안 받으셨어요?
근데 그 대개는 그 상처라고 하는 게, 또 성장의 계기가 되죠.
예.
그 상처 없이 성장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예, 예.
상처가 예를 들면, 저 자신으로부터 생겨난 것들이 거의 대부분이고, 또 경쟁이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상호도 또 예를 들면 공방이라고 하는 게 있으니까, 저도 상처 입기도 하지만 저 때문에 상처 입은 분들도 있으니까, 그거는 오히려 제가 되돌아봐야 될 부분이죠.
예, 예. 아하. 유행가 가사 같지만 아픈 만큼 성숙해지셨습니까?
아, 그거 진짜 맞습니다. 저도 이제 <laughs> 이번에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일을 한번 치러본 건데요.
그래요. 예, 예.
그 이전에도 그랬지만 크게 도움이 됐습니다.
크게 성숙했다 이런 말씀.
네. 네. <laughs>
아니, 이 질문 제가 보내주십시오 했더니 벌써 질문 들어오는데 청취자 2427님이 그 대선 기간을 자평해보자면 그럼 몇 점 정도 스스로에게 주시겠습니까?
네. 네. 아, 과락 수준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 낙제 수준은 <laughs> 아니었던 것 같고.
<laughs> 너무 낮게 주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냥 겨우 낙제를 면한 수준이었던 것 같습니다.
겨우 낙제를 면한 수준이, 아, 굉장히 짜게 스스로를, 그러면서 나는 부족했다, 성숙해야 된다.
아, 네, 네. 네. 후회되는 게 사실 많아요.
많으세요. 아, 제일 후회되는 건 뭡니까?
네.
제가 전쟁과 경쟁을 구분하자라고 제가 수없이 말했고 우리는 하나의 팀이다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어느 순간에 보니까 약간 전쟁 쪽으로 기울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불필요하게 과도하게 공격한다든지 뭐 그런 것들이 좀 지나고 나니까 아무 쓸데없이 그랬다는 생각도 들고 그 때문에 눈살 찌푸린 분도 좀 계셨던 것 같아서요.
아하. 예, 예.
그게 제가 이제 워낙 평생 그야말로 뭐 시민단체로 어떤 뭐 일종의 공격수로 살아와서 좀 저는 많이 자중한다고 했는데 나름 자중했는데 다른 쪽에서 느끼기에는 너무 어디로 가야 되지만 이게 강물로 나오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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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예.
노졌다는 배 뒤집어질 것 같아요.
아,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그 옛날 그 얘기지 않습니까? 정치는 배고 민심은 강물이다, 강이다 이랬는데 그야말로 이제 국민적 대의 또는 흐름 이런 걸 좀 중시해야 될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보다 해야 될 일을 하는 게 더 중요한데 해야 될 일은 역시 제가 정하는 게 아니라 세상이 정하는 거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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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노를 저어서 저 방향으로 가야지 한다고 아무리 저어도 그게 그렇게 가는 게 아니다. 강물의 흐름, 민심의 흐름에 몸을 맡기겠다 이 말씀.
네. 네.
그럼 지금 서울시장이냐 경기지사냐 사실 현실적으로 두 가지 가능성이 나오는데 지금 민심은 뭐 지금까지입니다만 어느 쪽이라고 보세요?
네. 네, 네. 그걸 잘 모르겠어요. 예를 들면 저도 이제 우연의 일치였는데 제가 이제 기자간담회를 한 번도 안 했으니까 그래서 한번 궁금해하시는 분도 많고 뭐 언론도 그렇고 정치도 그렇고 그래서 한번 대화를 해야 되겠다고 했는데.
예, 예. 예.